하늘, 땅, 바람, 세상 온갖 생명을 모시고 기도합니다. 우리 종교인들이 함께 모여 1986년 체르노빌 핵사고로 죽어간 느릅나무의 생명을 내도하며 춤을 춥니다. <목소리> 이 춤은 인간을 대신하여 인공 핵비를 맞고 죽어간 느름나무를 위로하며 상처받은 지구가 치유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춤을 추며 느름나무와 우리는 온전히 하나가 되었습니다. 인공 핵비를 맞으며 죽어간 느름나무 가지의 아픔이 우리 모두의 가슴을 눈물로 적십니다. 지금도 핵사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원전은 모든 생명을 위협하며 가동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한 기후 비상 사태 속에서 신음하는 모든 생명과. 죽어간 생물 종들을 기억하겠습니다. 상처받은 지구가 치유되기를 기원하며 생명과 평화의 몸짓으로 느릅나무 춤을 기도로서 바칩니다. 지구의 평화를 탈핵 세상을 기원합니다.

Šnēnu amirs, papiadas nav. Tikai vējā, no atrisū azuāli šūbi.

So oh.